세종시 일생활권에서 핫한 이천십오 년 이후 오백 세대 이상 아파트를 지금 확인해보세요. 공동 삼 위는 고운동 가락 십칠 단지 골드클래스 이십오 평형입니다. 최근 삼 개월 거래 다섯 건으로 이전보다 일곱 건 줄었지만 여전히 인기 많아요. 고운동 가락 십칠 단지 골드클래스는 세종시 고운동 일삼팔육에 위치하며 이천십오 년 구월 입주한 오백팔 세대 아파트입니다. 세종종합건설 시공으로 열 개 동 최고 십팔 층, 이십오 평과 이십사 평 구성의 지역난방, 세대당 일 점 이사 대 주차, 어린이 놀이터와 커뮤니티 공간이 잘 갖춰져 있어요. 가락 십칠 단지 골드클래스는 마음한일로 백육십칠에 위치하며 특별한 교통 정보는 없지만 두루초등학교가 가까워 도보 통학이 편리합니다. 주변 상권 정보는 부족하지만 기본적인 생활은 문제없어요. 가락 십칠 단지 골드클래스 이십오 평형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실거래가는 삼 점 이구억 원입니다. 호가는 삼 점 삼억 원에서 사 점 오억 원 사이로 열일곱 개 매물이 나와 있어요. 공동 삼 위로 고운동 가락 팔 단지 고운뜰파크 삼십삼 평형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최근 삼 개월 거래 다섯 건으로 이전보다 한 건 줄었지만 매력적인 아파트예요. 가락 팔 단지 고운뜰파크는 세종시 고운동 일칠공육에 위치하며 이천십오 년 십오월 입주한 구백팔십이 세대 아파트입니다. 한신공영과 이에스산업이 시공한 열한 개 동 최고 이십오 층, 이십구 평과 삼십삼 평 구성의 지역난방, 세대당 일 점 이 대 주차, 고운뜰공원과 산책로가 잘 조성된 녹지 공간이 돋보여요. 가락 팔 단지 고운뜰파크는 비알티 천 번 버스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 고운초등학교 배정으로 교육 여건이 좋습니다. 고운동과 아름동, 종촌동 상권도 도보 거리에 있어 생활이 편리해요. 가락 팔 단지 고운뜰파크 삼십삼 평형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실거래가는 사 점 사육억 원입니다. 호가는 사 점 사억 원에서 육억 원 사이로 열다섯 개 매물이 나와 있어요. 또 다른 공동 삼 위는 도담동 도램 십사 단지 한림프레버 삼십구 평형입니다. 최근 삼 개월 거래 다섯 건으로 이전보다 여섯 건 줄었지만 여전히 주목받고 있어요. 도램 십사 단지 한림프레버는 세종시 도담동 팔오팔에 위치하며 이천십오 년 사월 입주한 구백칠십구 세대 아파트입니다. 한림건설 시공으로 열네 개 동 최고 삼십 층, 삼십구 평, 사십삼 평, 오십팔 평 구성의 지역난방, 세대당 일 점 오일 대 주차, 어린이집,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등 커뮤니티 시설이 풍부해요. 한림프레버는 보드미로 사십이에 위치하며 특별한 교통 정보는 없지만 양지초, 도담중, 도담고가 가까워 도보 통학이 가능합니다. 주변 상업시설도 잘 형성돼 생활이 편리해요. 한림프레버 삼십구 평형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실거래가는 팔 점 육육억 원입니다. 호가는 구억 원에서 십삼억 원 사이로 스물여섯 개 매물이 나와 있어요. 이 위는 고운동 가락 십구 단지 파라곤 삼십삼 평형입니다. 최근 삼 개월 거래 여섯 건으로 이전보다 두 건 줄었지만 높은 인기를 유지하고 있어요. 가락 십구 단지 파라곤은 세종시 고운동 이일일일에 위치하며 이천십구 년 삼월 입주한 구백구십팔 세대 아파트입니다. 라인건설과 동양건설산업 시공으로 열아홉 개 동 최고 십팔 층, 이십삼 평, 이십오 평, 삼십삼 평, 사십일 평, 사십구 평 구성의 지역난방, 세대당 일 점 오사 대 주차, 공원과 숲으로 둘러싸인 쾌적한 환경이 매력적이에요. 파라곤은 한번 국도와 정안 아이씨가 가깝고 이천이십오 년 서울 세종고속도로 개통으로 서울 접근성이 좋아질 전망입니다. 두루초등학교까지 도보 십에서 십오 분, 고운동 중심 상권도 오 분 거리에 있어요. 파라곤 삼십삼 평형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실거래가는 오 점 사삼억 원입니다.
호가는 사 점 구억 원에서 십일억 원 사이로 서른일곱 개 매물이 나와 있어요. 일 위는 고운동 가락 육 단지 프라디움 이십오 평형입니다. 최근 삼 개월 거래 아홉 건으로 이전보다 서른네 건 줄었지만 압도적인 인기를 자랑해요. 가락 육 단지 프라디움은 세종시 고운동 일칠이팔에 위치하며 이천십오 년 십이월 입주한 팔백팔십칠 세대 아파트입니다. 중흥종합건설과 씨티이엔씨 시공으로 열네 개 동 최고 이십구 층, 이십오 평 구성의 지역난방, 세대당 일 점 이삼 대 주차, 어린이집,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등 커뮤니티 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요. 프라디움은 마음로 십사에 위치하며 특별한 교통정보는 없지만 으뜸초, 고운중, 세종국제고, 세종예술고가 가까워 교육환경이 우수합니다. 주변 상업시설도 잘 형성돼 생활이 편리해요. 프라디움 이십오 평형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실거래가는 삼 점 구영억 원입니다. 호가는 삼 점 칠억 원에서 오 점 이억 원 사이로 쉰네 개 매물이 나와 있어요. 세종시 일생활권 인기 아파트들 어떠셨나요? 더 많은 부동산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